게임은 금지한다고 멈추지 않는다. 왜냐하면 게임은 욕구가 아니라 결핍의 해소장치이기 때문이다. 결핍이 사라지지 않는 한 다른 형태로라도 다시 게임을 찾게 된다. 따라서 핵심은 억제가 아니라 대체와 재설계다. 게임이 주는 세 가지 보상이 있다. 즉시적 성취감, 안전한 실패, 그리고 예측 가능한 성장이다. 이 셋 중 하나라도 현실에서 충족되지 않으면 게임은 계속 매력적이다. 그래서 게임을 못하게 한다는 건 결국 이 세 가지 보상의 공급원을 현실로 옮기는 일이다. 첫 번째 방법은 접근성의 역이용이다. 핸드폰은 언제나 손에 있다. 시작까지 오 초, 보상까지 삼십 초. 이 구조를 깨야 한다. 게임기로 전환하거나 별도의 세팅이 필요한 환경으로 옮기면 접근성이 낮아진다. 이건 심리적 금지가 아니라 물리적 마찰의 설계다. 두 번째 방법은 루프를 끊는 것이다. 게임은 매일 접속하면 보상을 주는 구조를 가진다. 이 루프가 지속되면 중단은 곧 손실처럼 느껴진다. 그럴 때는 이에서 삼 일의 강제 공백을 만들어야 한다. 단, 억지로 뺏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른 보상 루프로 대체해야 한다. 예를 들어 여행, 캠프, 협동 프로젝트 같은 몰입형 현실 퀘스트다. 세 번째 방법은 칭찬의 전환이다. 게임을 하는 걸 꾸짖는 것보다 안 한 하루를 칭찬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다. 보상은 행동을 강화한다. 오늘 게임을 안 했다 는 것은 이미 자기조절의 성취다. 하루의 성공이 쌓이면 뇌는 자기 통제에도 도파민을 연결한다. 네 번째는 난이도의 교란이다. 게임의 몰입은 난이도의 정밀한 설계에서 나온다. 적절히 어렵고 언제나 해결 가능한 수준. 이 리듬을 깨야 한다. 너무 어려운 상대를 붙이거나 너무 쉬운 루틴만 시켜라. 지루함이나 좌절감이 생기면 몰입은 빠르게 식는다. 다섯 번째는 진짜 성취감의 경험이다. 게임은 작은 노력 대비 큰 성취감을 준다. 현실은 그 반대다. 하지만 현실에도 즉각적 보상을 줄 수 있는 활동이 있다.
간단한 아르바이트, 창의적인 미션, 손으로 만드는 일들. 이건 현실 버전의 퀘스트. 작은 일이라도 스스로 해냈다는 감각이 쌓이면 게임이 대체된다. 여섯 번째는 노동과 놀이의 인식 연결이다. 아이에게 일은 고통이라는 메시지를 주면 놀이와 게임만이 유일한 해방구가 된다. 하지만 일 성취의 과정으로 재해석시키면 공부와 일도 일종의 게임으로 인식된다. 그때부터 현실의 행동이 새로운 보상 루프가 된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엔딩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다. 게임 중독의 근본은 끝이 없는 구조. 엔딩이 있는 게임, 완결이 있는 이야기, 프로젝트의 종결을 경험시켜라. 끝남이 있어야 시작을 다시 선택할 수 있다. 끝을 경험하지 못한 플레이어는 영원히 루프에 갇힌다. 결국 게임을 못하게 하는 법은 단순하다. 게임보다 현실의 피드백 루프를 더 정교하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보상은 조금 늦게, 실패는 덜 무겁게, 시도는 더 쉽게. 이 세 가지 원칙이 결합될 때 아이의 두뇌는 게임을 끊었다가 아니라 현실을 플레이하기 시작했다고 느낀다.